이거는 핵 불닭소스 넣은 짜파게티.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자, 오늘은요, 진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법한 이 불닭소스 5종 먹방과 요리 영상을 데려왔습니다. 와! <laughs> 자, 저는 사실 불닭소스는 불닭소스랑 까르보 불닭이랑 불닭마요 이거 지금 3개는 이미 먹어봤었는데 이 핵 불닭소스는 사실 이번에 처음이거든요. 근데 진짜 뭔가 엄청 딱 봐도 핵 매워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스틱 타입으로 짜서 먹을 수 있는 불닭소스, 여기 스틱 타입 이 제품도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존에 늘 봐왔던 이 패키지랑 조금 다르게 여기 제가 너무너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수근 씨, <laughs> 이수근 씨가 메인 모델로 활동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JTBC 아는 형님, 진짜 정말 저는 애청자인데 아는 형님에서도 여기 불닭소스 진짜 맛있게 매콤하게 먹는 그 영상 보고 진짜 뭔가 침샘 자극됐었는데 매운 거 맛있게 잘 드셔서 이렇게 불닭소스의 메인 모델이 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딱딱 드는데요. 자, 그러면 퇴근하고 와가지고 지금 카메라 앞에 서는 건데 너무 <laughs> 스트레스 받고 되게 뭔가 매콤하게 맛있게 매운 거 진짜 완전 땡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불닭소스랑 함께 맛있게 매운 그런 아궈표 불닭소스 요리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맛있겠다. 비주얼이 난리 났죠? 이거랑 납작만두랑 이렇게 찍어 먹을 거예요. 와, 까르보 불닭소스 넣은 떡볶이고요. 이거는 납작만두예요.
납작만두. 와, 쫄면이랑 오뎅이랑 이렇게 길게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이. 매운 핵 불닭 소스 넣어가지고 사천짜장 느낌으로 일단은 해봤고요. 이거는 엄청 유명한데 사실 이번에 처음 해봤어요. 매운 불닭 팽이 볶음? <laughs> 그걸로 해봤고, 이거는 지금 근처 마트에 팔길래 닭껍질 튀김도 간단하게 애후로 튀겨보았습니다. 맛있겠다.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닭껍질 튀김은 이 불닭 마요 요거를 짜서 콕 찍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엄청 바삭바삭해요. 이거는 핵 불닭 소스 넣은 짜파게티.
좋아. 이 팽이버섯이랑 짜장라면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오, 맛있다. 이번엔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닭껍질이랑 팽이버섯. 근데 이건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안 맵고 맛있어요. 맛있다.